집에 도둑이 든 줄 알았습니다. 알고 보니 범인은 한 달 내내 야근해서 번 보너스였습니다. 남편에게 서프라이즈 선물을 해주려고 소중하게 간직해 두었죠. 하지만 며칠 뒤 상자를 열었을 때 그 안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집에는 저와 시어머니뿐이었습니다. 어머니를 의심하고 싶진 않았지만 바로 그때 쇼핑을 하고 돌아오셨습니다.
수진아, 이것 좀 보렴. 새로 산 가방인데 예쁘지? 여자는 이따금 자신에게 이런 선물도 해줘야 한단다.
예쁘네요. 근데 어머니, 이거 많이 비싸죠?
비싸면 뭐 어떠냐? 낡은 깡통에 돈이나 숨겨두는 누구와는 다르지. 돈은 쓰라고 있는 거지 구경하라고 있는 게 아니란다.
어머니 새로 가방 사셨어?
네, 현우 씨, 할 말이 있는데 제가 돈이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다 끝내기도 전에 남편은 제 말을 끊었습니다. 남편의 시선은 거실에 있는 핸드백을 향했다가 다시 제게로 돌아왔습니다.
알았어. 당신은 방에 들어가서 쉬어. 모든 건 내가 처리할게. 여보세요? 경찰서죠? 저희 집에 도둑이 든 것 같아서 신고하려고요. 적지 않은 현금이 사라졌습니다. 네. 저희 집으로 오셔서 수사 좀 해주시고 지문 감식도 부탁드립니다.
아이고, 현우야. 엄마가 방금 소파 뒤 청소하다가 이 봉투를 찾았지 뭐니. 수진이가 떨어뜨렸나 보다. 다행이다.
아, 괜찮습니다. 방금 찾았습니다. 내일부터 저희 집엔 씨씨티비를 설치할 겁니다. 그리고 어머니, 이것만은 알아두세요. 제 아내의 피땀은 세상 어떤 명품 가방보다 훨씬 비쌉니다. 다시는 잊지 말아주세요.
남편의 똑똑한 대처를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